어, 랜덤이라 코인이 널널하네.
음.
하하.
이제 차이 없지 않아?
일반, 일반은 있어요.
아, 진짜?
응.
네, 일반은 있어요.
조금 있을걸?
멋있다. 방탄다.
형이 더 멋있는 거 아니야?
역시 내가 최고야.
역시.
솔탱이다.
오, 멋있어. 형,
흑형이 투탱이란 걸 알까요? 몰라요.
릭이 방타준대.
응, 봤어.
오, 투팅을 알아가기 시작했다.
아야,
뭐하지, 이제?
그렇게 다 저겠다.
어, 오, 저는 이제,
매우 좋지 않은.
아, 제발 공짜에.
저는 딴 좀 하다 오겠습니다.
에라이.
잘가.
잉.
음, 아야.
타라 반피.
어, 어, 누워버렸다. 타라랑 릭이 손잡고 살려줬는데 죽었다.
아, 어디가?
왜, 왜, 왜?
얘 더블 킬?
너 과제, 과제 개 많다며.
트리플 킬 보여주나?
어, 빨리 하면 되잖아.
핵펀치 만들어서 쏘나?
승준이도 되게 빨리 했어.
일단 내가 죽어서
여덟 시간 걸렸는데.
나이스.
생각보다 빨랐다, 승우.
나, 나 빨리 끝낼게. 여덟, 여덟 시 반 안에 끝낼게.
아,
어? 그러면 좋지 않네.
네, 그럼 그때 동안 혼자 놀고 있을게. 아, 나 서퍼 좀 하고 있어야겠다.
돌아간다.
녹이자. 벨저와. 한 번만 끊어주세요. 고마워.
제, 제 켰다.
잭이래요.
괜찮아.
큰일 났네.
아, 아 돈가스 돼버렸다.
안타깝다.
그냥 주기 너무 아쉬운데. 어, 나 그냥 갈게.
너의, 너의 목숨? 너의 목숨을 그냥 주기 아깝니?
오! 정말 그냥 져버렸어. 복수했다! 복수했다!
그래서 탱들 죽었어.
어, 소름, 소름 돋게 지수랑 같은 딜렀어.
지수가 둘? 어,
어? 나를 저격한 것 같은데?
예!
좋은 거 아니야?
그,
이해하지 마, 좋은 거 아니야?
오빠랑 나랑 딜량 똑같네.
그 얘기했어, 그 얘기했어.
<clears throat> 제 지수 또 물가에 내놨다, 저게 또.
아니야, 아니야.
네, 저 정도면은 물 가생이도 안 돼.
그렇구만. 어, 나 바지 안 입고 상의만 두 개 입었네. 이런.
와우.
뭐야? <laughs>
한실종! 예!
레게노.
나의 바지 어디로?
패션이 핫해.
오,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거기는, 거기는 적진, 거기는 적진.
오빠, 거기 아닌 것 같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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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럴
오빠?
아니, 안녕히 계세요.
땐 사 번을 긁는 거지.
그치. 타라가 그 판단으로 가고 있지.
그렇지, 이런 판단 때문에 내가 간 거였는데. 진짜 빼라.
어?
어? 어?
제켰어, 제켰어, 제켰어.
그래? 큰일 났는데? 와!
너 왜 키릴이 있는데 걸어 내려오고 있어?
실패했거든.
어?
딜이 끝났거든.
어쩔 수 없지.
오우, 와우. 어우, 나이스다. 핵펀치 컷. 핵펀치! 지금이야.
이거 내가 얘를 못 잡아서. 어?
가는 중이긴 한데.
죽었다.
어, 리치가 살았어?
아, 뭐야.
클리브 개핀데 툭 치면 죽을걸? 데스스타 맞으면 죽을걸?
아니야.
개피가 많긴 한데.
오빠 클리브 데드 할 것 같아.
아프다.
행복. 데스스타 대박.
진짜 쩔었다. 아, 중앙에 떡볶이.
중앙, 중앙에 클리브. 이름 뭐더라?
음, 그래 맞을걸?
어, 맞지. 빼자, 빼자.
뺏겼다.
음,
행복. 오.
아, 안 맞네.
핵펀치와 링크, 휴톤 셋 다 잃었다.
그지? 되게 많이 이런 것 같은데.
<laughs>
아, 저번에 바지를 안 입은 게 진짜 크다.
성준씨, 성준씨,
양보를 한 건가, 밖에 더 맛있는 걸 먹으러 간 건가.
예? 왜 부르
숨소리가 숨소리가 굉장히 와일드합니다.
와이드합니까?
예.
와일드 준.
와이드 바디.
오, 어우 씨, 와일드바디 맛있는데.
What?
맞지, 맞지.
뺏겼어.
나 빨간색 먹고 싶은데 빨간색은 안 보이더라.
나 죽어.
빨간색이 뭐야?
와일드바디 빨간색.
그런 게 있어?
네, 초록색 말고 빨간색이 있었는데 그게 지금 없어요.
와, 살았다.
와우.
오!
슈슈슈슈테.
큰일 날 뻔했네.
나 피 오십일 남았다.
멋져.
출혈됨 개쩐다.
역시 이 게임은 한 명이 여러 명 펼 때가 제일 재밌어.
그 협력전이라고 좋은 게 있긴 해.
아, 아.
어, 던파라고 더 좋은 게 있긴 해.
성준아, 이거 본 적 없어? 돌 올려놓은 거.
아, 자연스럽게 넘어간다.
처음 보네?
어, 진짜?
어.
옛날에 이거 있었는데.
응?
아, 진짜 민재도 처음 봐?
음.
지수야 위험해.
어, 나 좀 쫄려. 공성.
다 있다 오른쪽에. 얘 들어오겠, 들어오겠다.
그러네.
잭이야? 남, 남만 빼야 돼.
제꼈대요. 음. 리첼 반피. 나 낙했어.
누웠어. 크포.
리첼 반피.
잭, 잭 끝났다. 안 계시네.
와, 너무 쩔었다.
어, 잘 들어갔다.
너무 잘 들어갔어. 와, 근데 릭, 릭 저거 추방 너무 짤, 쩔었, 쩔었, 쩔었,
그러니까. 아무도 없어서 놀랐는데 다 궁 들어간 거였지.
뭐지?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자연스럽게 넘어갔어.
블레.
진짜 친구 아니면 저렇게 못 따라한다.
원선
괜찮아.
다 나왔어요.
라인 맞췄어요.
그렇네. 이건 깰 수 있겠지?
예.
파이팅!
냄새가 나. 한타의 냄새가.
아니야.
아니야, 맞지 마, 맞지 마.
없어, 없어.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내려와, 내려와.
맞지, 맞지 말래.
고마가, 고마가.
숨 쉬지 말란 소린데.
어, 릭 고마워.
데리고 와.
물어, 물어봐 싱글이니?
싱글이니.
어, 아직 건자야. 한다고.
마동석?
자기 떡볶이 근사하게 먹었는걸?
야, 여기 크포 렉 걸렸다.
와. 가운데 따라.
아, 뭐가 이상하네. 뭐가 이상하했더만 이게 바뀌었었구나. 혼자야. 어, 아직 싱글이야. 이거였는데.
음,
원래는.
싱글이야?
어, 아직 혼자야.
음, 아직 혼자야.
<laughs> 되게 되게 위화감이 없네.
요.
숨어있어.
아,
어, 내가 쌈박하게 질러줄까?
가자.
질렀어.
나, 나도 지금 질렀어.
오!
아야.
오! 어, 누나 조금만 늦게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어? 아,
오!
잠깐.
누나!
야, 이거 맞는다. 안 아파, 안 아파. 어, 나 안 아파하는데? 아야야야.
아, 나 왜 안면가도 안 쓰냐?
타워?
어?
나이스. 오!
오!
야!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릭, 릭 영웅, 릭 영웅.
세 명, 세 명, 대박. 박폭!
<laughs> 기다린다. 기다리려고.
따라라, 도다, 도다, 도다.
멋져!
나 개맛있겠다,
아, 근데 릭 진짜 궁 잘
와다다다다다다다.
개맛있겠다.
쓴다.
어, 나 죽었어.
오!
이거 포탄 맞고.
아이고.
캐리 찍지 말고.
어?
총.
아, 우리 역겨운 거 봐.
<laughs> 진짜 미쳤다.
리얼.
와. 잘한다, 너네!
남
채팅 봐. 남은 것 우리 편이지만 무섭다.
아이디가 이렇게 남은 것으로 만들지.
왜?
오빠 알겠어.
실패.
자기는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인식하지 못했다.
방인데 삼 점 사 케이 맞았어.
헐.
오.
정말? 내가 더 많이 맞았겠는걸? 맞네.
근데 전투 차면은 지수보다 높단다?
어. 음,
누나가 릭보다 네 배 조금 더 맞았어요.
나보다 높아, 그리고. 어떡하지?
음,
오.
디테일한 설명 감사합니다.
내가 제일 낮아, 어떡하지?
칭. 미세스 뿅.
뭐가 잘하자.
빠르게 돌고.
진짜 침착해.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못할 수도 있어. 침착해.
와!
헬레나가 안 맞았는데?
어, 그러게. 어떻게 안 맞았지?
유나,
어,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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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킬이래. 나이스. 킬이 샀다.
아야.
여보세요.
하이. 별저 개피.
범인은 권지수.
좋았어. 이겼네, 이겼네. 한타 이겼네, 이겼네.
타라도 누웠고, 헬레나도 누웠고.
요, 요새, 요새 다 작아졌던데, 진짜. 아이스크림 다 작아졌어요, 요새.
아야. 어, 감사합니다.
제노사이드! 제노!
어?
어.
어?
내가, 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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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쳐야지.
아유. <laughs> 아우유.
내, 내, 내가 무슨 짓을, 무슨 짓을 빨리 쳐야지.
<laughs> 타라가 아유 했다.
날 얼마나
아, 아, 머리 아파.
아, 안 터져. 치다 말고 가. 살아갔어.
저거, 저거 개핀데, 타워.
아, 이따 와서 쳐.
탱커.
피 안 차는데.
어휴, 나를 얼마나 그냥.
아유.
출근하기 전에 죄책감 가지고 가겠네.
이 죄책감으로 오늘도
탱커는 인정이야.
Thank you, thank you.
형 변명해.
그게 나나 지수였더라면.
벌써 냉장고 사오러 갔겠지?
빠야봐. 까비.
내, 내 뒤 따라오는 지수가 너무 무서웠어.
<laughs>
다이아를 치면 들어간다고. 아!
오.
아유.
어휴, 그냥.
아니, 저거, 저거 너무 매력적이다. 아휴.
하이야, 바렛.
<clears throat> 어우, 나만 맞아.
Y존에 있어서?
오빠만 거기 있었으니까.
어, 그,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순수해.
정답.
<clears throat> 어, 상담은 했고.
진짜 맛있겠다. 맛있어 보여.
어휴, 너무 맛있어.
오, 씨.
거짓!
브금 하나 또 틀어줘야겠네.
어, 한 입만 줘, 한 입만. 고마워. 끝나는 것 같지만 일단 고마워.
이번, 이번에 평타를 못 맞춰서 시은 누나가 먹었던 거지? 오.
아. <laughs>
난 너를 믿었던 만큼.
민지야,
민지는 왜 쳤노, 그거라.
어, 좋은 거 떴어.
아, 또 자랑하려고?
당연하지.
네가 형이 그러고도.
민지야, 인도 구슬 떴다.
아야.
<laughs>
잭이야, 잭.
어, 짹짹짹. 이러면 휴토는, 휴토는, 휴토는.
예. 우리 거네.
어, 살 안 맞았어.
누나?
어, 나 아직까지, 아직까지 맞을만해?
윤락인데?
아닌가?
아니, 아닌 것 같아.
어, 형 잘 가요. 고생했어요.
클립 개피야.
해보니까 출혈이 죽겠다.
아, 아니야, 불타 죽었어. 아, 따뜻하네.
저런.
아, 지수보단 딜 많이 해야 되는데.
아, 뛰어서 비행을 피하네.
이만 천, 만 사천.
어떡하지?
하려면 오핵 펀치 한 두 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돈다. 반피?
좋은데?
죽이 아까운데?
잡혔어, 근데.
어, 공지네.
공지.
공진도 내가 전문이지.
아니, 아니야.
그쪽 아닌 것 같아.
은신 꺼내용. 오.
통로에 리첼 있었거든?
나랑 타라랑 같이 와버렸다.
어?
나이스.
나이스! 어이씨, 제기야.
어, 근데 우리 골목길이라.
응, 안 보여.
와, 공캔 나이스.
<laughs> 선생님들 저 천대 일인데요?
힘내세요.
이, 이 정도면 거의 황정민급인데. 아!
어, 잘못 찍었.
희망이, 희망의 불빛이 오나?
어, 우리 팀.
아이고, 레이, 레이더가 아니지? 음.
파이어. 파이어.
<laughs> 뭐야? 아, 너 잡았다고.
델리샤스. 어? 몇 명이야?
어?
오, 세 명, 세 명.
뭐, 희망 충전하고 왔는데 왜 희망 없노?
와, 나이스.
와, 개 잘한다.
와, 진짜 릭 진짜 쩐다.
어?
어,
너 이거 타라구나.
오.
어?
살았다.
하! 하!
어? 와, 개빠르네?
툭툭툭. <laughs> 툭툭툭.
벌써 없어졌네.
나 타라 시체인 줄 알고 비비고 있었네.
세 명한테 두들겨 맞았어.
멋졌어.
까비.
아,
나, 나 보지도 못했잖아.
<clears throat>
너무 아팠어.
어, 승, 승준이도 던파하고 있고.
나 템 물어봐야 되는데.
에픽 조 에픽.
어디 보자. 타라 여기.
몸으로 비비는 남자.
홀롤롤로. 자식들이.
아니, 깜찍한.
흑형, 흑형 이거 방어, 방어예요. 바이바, 바이바로 돌아갔어.
오케이.
공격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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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이야.
방어다! 마음까지 다칠 뻔했다.
어디로 가? 왼쪽 가자.
예.
물론 내가 오른쪽에 있긴 한데. 슝. 케미컬.
어떡하지?
안 맞아, 안 맞아. 오, 이게 맞아. 나이스.
깜짝아.
<laughs>
가운데서 내가 싸우고 있는 건 아무도 모르겠지?
아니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오.
방금 최후의 저항 터졌거든? 이게 지금 매우 위험하다는 순간인데 지금.
아, 이거, 근데 우리 애들도 가겠는데?
오빠 내가 찍었거든?
냉. 타라 개피.
아, 그, 나이스. 펠 좀 안.
나 그냥
없네.
예!
나이스.
어?
마우스를 날려버렸다.
죽었어!
멋져.
수고 수고.
쓰고, 쓰고.
다행이야, 이겼어.
난 또 간다.
지나와야지. 빨리 따봉 누구 줄 거야?
난 원딜가젤이요? 원래 릭 줘야 되는데.
갈 곳을 잃었다, 지금 누나.
자기, <laughs> 자기 누구 주니?
어?
자기 줬니?
됐다.
아.
편안.
휴.
진짜 편안이다.